서로 좋아하는 건 기적이라잖아요. 근데 그 기적을 용기가 없어서 날려먹은 사람들 또한 생각보다 많잖아요. 이런 사람을 보면 폭시님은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신가요? 어, 서로 좋아하는 게 맞는데 그 당시에 말도 못하고 서로 눈빛만 오고 가고 아니면 이제 서로 삽질만 하다가 타이밍을 놓쳐버린 그거, 서로 좋아하는데 타이밍을 놓쳐버린 사람들, 이런 사람들 보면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. 뭐 나도 과거에 그런 경우 있지. 서로 좋아한 게 분명 했는데 나도 자존심 세우고 그 사람도 수동적인 사람이었을 때 뭐 이렇게 날려먹은 게 있긴 있지. 나 같으면 단둘이 만나는 기회를 만들어갖고 한번 좀 떠보라고 하지 않았을까. 만약에 뭐 안 돼서 빠그라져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후회는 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 근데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해봤기 때문에 평생 기억에 남는 건 있긴 있더라고. 그렇게 서로 좋아하는 느낌을 자주 받기는 힘들 것이다. 용기 좀 내봐라. 응. 저는 살면서 느낀 게 남자들이 많이 좋아하면 자존심이고 뭐고 다 표현하더라고요. 응, 맞아. 내가 그 당시에 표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던 이유가 내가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다 나 좋다고 오바쌈바를 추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은 가만히 서 있는 거야. 가만히 서서 그냥 가끔씩만 표현을 하고 더 이상 다가오질 않으니까 내가 뭘 하기가 애매하더라고. 나를 좋아하면 분명히 뭔가 더 할 텐데 안 하고 가만히 서 있으니까 내가 뭘 더 하나. 그 생각에 가만히 있었거든. 근데 뭐 지금 지나와서는 에, 그때 한번 잠깐 단둘이 만나보자고 말 한번 해볼 걸 그랬나? 라는 그런 후회감은 있긴 하지. 근데 아마 다시 돌아가도 그냥 그러고 지나오지 않을까. 왜냐면 저 사람은 나를 많이 안 좋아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. 아, 하도 오래된 일이니까 잘 안 떠올랐네. 그 사람 같이 다니는 선배가 날 좋아했어. <laughs> 그 상황을 어릴 때는 그게 얼마나 곤란한 상황인지 모르니까 그저 왜 더 안 다가오지라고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그 사람은 그걸 기다렸던 것 같아. 자기는 친구 때문에 못 다가오니까 내가 자기한테 확실한 신호를 보내서 다가와 주기를 계속 기다렸던 것 같아. 그러면 그 사람도 핑계가 있잖아. 여자도 날 좋아한다고 하는데 어떻게라고 할 핑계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어려서 몰랐던 것 같아. 어려서 날 좋아하면 먼저 다가와야지 왜 저러고 있어? 막 이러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. 왜 서로 좋아하는데 안 다가갈 때는 둘 다 뭔가 사정이 있지 않을까? 지금 내가 말한 것처럼? 안 그래? 한 명이라도 움직일 텐데 서로 좋아하는 걸 알면 특히 남자 쪽이 많이 움직이고 여자 쪽에서라도 뭐라도 신호를 엄청나게 세게 보낼 텐데 둘 다 안, 안 움직이고 가만히 서 있다는 거는 나는 우선은 그 사람이 나를 많이 안 좋아했다 생각했고 그 사람은 아마 친구 때문에 이제 못 다가오는 게 있었고 뭔가 사정이 있었겠지. 고로 돌아간다 해도 똑같은 게 반복되지 않을까. 고로 후회할 필요는 없다.
어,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이거네. 후회할 필요가 없다. 돌아가도 너네는 똑같이 반복할 것이다. 어, 고백 공격 해보라는 게 아니라 그냥 고백 공격보다는 좀 더 신호를 좀 강하게 보내보고 뭐 이것저것 해보고 안 되면 뭐. 근데 대부분 그렇게 이제 서로 좋아하는데도 뭔가 진전이 안 되는 거는 뭔가 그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. 고로 과거를 자꾸 이렇게 회상하면서 아 그때 뭐 할 걸 뭐 할 걸 이러면서 후회하지 마요. 돌아가도 똑같을 거예요. 기적이라 하는 이유는 용기가 없어도 용기가 있어도 커플이 되었기 때문에 기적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후회하지 마세요. 될 인연이었으면 됐을 텐데 아니면 몇 년이 지나서라도 다시 됐을 거예요. 근데 몇 년이 지나서 또다시 기회가 왔었다? 그 사람이 움직였었어. 한 번 움직였었는데 그 당시 내가 남자친구가 있었어. 그래서 또 어긋났지. 이게 인연이 아니었나 봐. 그렇게 이렇게 자꾸 엇갈리더라고. 인연이 아닌 거야. 될 인연이면 되게 돼 있어. 네. 안 되더라고. 근데 안 되기를 잘 된 건지 하여튼간 내 팔자가 좋은 건지 나중에 소식을 들었는데 암 걸렸더라고. 그러니까 뭐 제대로 된 직장 생활도 못하고 아 되게 외모는 훤칠한 사람인데 암 걸렸더라고. 암 걸려가지고 이제 결혼은 했는데 집에서 못 나오고 막 이렇게 좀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다. 제대로 된 직장을 못 잡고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. 음. 뭐 내 팔자가 건강한 사람을 남편을 맞을 팔자였는지 그렇게 확확확 엇갈리더라고요. 어, 될 인연이면 지구 반대편에 있어도 되고 잘 될 사람은 어떻게든 잘 된다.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. 그, 그 람지한테도 해줬던 말이 그거잖아. 뭐 몇 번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 잘 될 사람은 어, 회사 엠티를 가든 회식을 하든 뭐 옆으로 다가와서 앉아있고 얘기하게 되고 잘 될 것이다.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들어가지 마라 막 이렇게 한다 하는 게 그냥 그건 거야. 네, 인연이란 게 있긴 할까요? 음, 나는 귀신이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거든? <laughs> 귀신이 있어요. 나는 확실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어 그래서 그냥 인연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사주명리를 공부를 하고 뭐 이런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인연이라는 것도 있지 않을까. 다 뭔가 사람들이 운명은 조금 조금씩 정해져 있지 않을까. 왜냐면 나는 계속 그 사주를 이렇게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도 어, 좀 사람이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사주를 오래 보신 선생님들 있잖아요. 그런 분일수록 인간에 대해서 되게 비관적이에요. 그게 뭐냐면 아무리 건설적인 방향으로 사주를 봐준다 한들 인간은 안 변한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들은 우리 좋은 얘기도 안 해줘요. 좋은 얘기도 안 하고 뭐 그냥 이렇게 넌 그렇게 살 거야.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. 넌 내가 말해줘도 안 들을 사람이잖아. 넌 그렇게 살 거야. 라고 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하더라고요. 사람은 변하지 않고 좀 팔자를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, 이렇게 치고 나가지 못하더라고요. 사람은 그냥 그렇게 살더라고요. 결국은 다 정해진 게 있는 게 아닐까라 생각이 좀 들어요. 꼭 모든 게 과학적으로 증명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치?
음. 많은 사람 중에 그 사람이랑 연애하고 결혼하니까 인연은 있다고 봐요. 아니 당장 나는 그 친한 선배 오빠가 무당 아들이었다니까? <laughs> 친한 선배 오빠 무당 아들이어갖고 맨날 술만 먹으면 신들려가지고 <laughs> 예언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나는 그 전까지만 해도 막 에이 설마 귀신이 있겠어 했거든? 그 근데 그 오빠를 알고 나서부터 아 귀신이 진짜 있구나. 그, 그 무당 신점 이런 게 있긴 있구나. 진짜. 그러니까 사이비도 있겠지만 진짜는 있- 혼모노는 있다. 혼모노다. <laughs> 일명 혼모노다 이러지. 어 진짜는 있긴 있다라는 거는 저는 믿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인연도 있고 뭐 업보도 있다, 뭐 벌 받는 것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들 착하게 사시고요. 어, 언젠가 어디선가 인연은 옵니다. 인연은 올 거기 때문에 좀 그때를 대비해서 좀 많은 준비를 해놓자. 그게 나의 유튜브의 어, 모토잖아요. 지금 없다라고 포기하고 다 놓고 살지 말고 언제 인연이 올지 모르니까 운동도 열심히 해두고 돈도 모아두고 머릿속에서 혐오도 많이 몰아내시고 좀 넓은 열린 생각을 하고 하고 계시고, 그래 할 일 없으면 드라마라도 봐라. 그래야지 여자가 왔을 때 할 얘기라도 있는 거다. 맨날 주구장창 게임만 하고 야동만 보고 이러, 이럴 거 사면요 여자가 왔을 때 할 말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런 방송도 보면서 재밌게 이런 것도 얘기 막 주워 담았다가 아는 사람이라고 둔갑해서 얘기를 하세요. 이렇게 하면서 준비를 하다 보면 어느새 인연이 왔을 때 잡을 수 있지 않을까. 인연이 다 있어요.